끊이지 않는 전세 사기, 공인중개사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올해 전세보증금 사고액이 3조 원을 넘어서면서 공인중개사는 마치 범죄의 공모자로 몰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작은 실수 하나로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중개를 할 수 있을까요? 2024년 9월 3일 오후 1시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전북도회에서 열리는 지금 당장 필요한 실전중개 노하우 전략 특강이 그 해답을 제시해드립니다. 이번 특강에서는 최신 판례 분석부터 실무 노하우, 분쟁 예방까지 공인중개사로서 꼭 알아야 할 내용과 중개사고 및 분쟁 예방의 케이스별 서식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개정된 헷갈리는 법률 조항을 쉽게 풀어드리고 최신 판례를 통해 실제 사례에 적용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실제 중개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노하우를 공유합니다. 다양한 유형의 주거용 부동산, 상가, 신탁 부동산 등 어떤 유형의 부동산이든 자신감 있게 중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특히 개정 주거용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작성 방법을 완벽하게 살펴보고 실무 사례를 통해 임차인의 계약서 유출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무엇인지, 재개발 재건축 중개 시 주의해야 할 점 등 중개 실무에서 자주 부딪히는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작금의 중개시장은 쉽지 않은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계절은 가을을 향해 나아가듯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 생각합니다. 공인중개사는 단순히 계약만 중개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책임감 있는 직업입니다. 이번 특강을 통해 여러분의 전문성을 높이고 고객에게 신뢰받는 공인중개사가 되시길 바랍니다. 협회 규정상 유료 강의로 진행하지만 그만큼 알찬 내용으로 강의를 구성하였습니다. 지금 당장 실무에 필요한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면 놓치지 마세요. 9월 3일 특강 관련 자세한 사항은 협회에서 발송된 문자 메시지나 전북 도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